약간의 문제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아, 저희 학교는 다 괜찮은데 유난히 총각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. 그 중에서도 조금 심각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. 에, 에 쬐끔, 쬐끔.
자, 일단 매력 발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. 한 손, 한, 아이자, 아이자, 으아다다, 와이지야, 으아. 오, 야, 봤습니다, 봤습니다. 야, 한 손.
아.
나랑 결혼해 줄래? 나와 함께 평생 살래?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사랑하며 나 닮은 아이 하나 너 닮은 아이 하나 낳고 천년만년 아프지 말고 난 살고 싶은데.
야, 잘하셨습니다. 어,
준비한 한 개 더 있습니다.
<gasps>
이거는 진짜 제 마음입니다.
와. 아우, 감사합니다. 아니, 이런데 왜 장가를 못 가셨죠?
어, 로맨틱하다.
장난 아니다.
매력적이다. 누구든 빨리 시집 가세요. <laughs>
가세요. <laughs>
KBS.